이건가?
네, 비켄디. 쟤는 기억도 안 나는 것 같은데. 보면 기억나나?
아, 내 뒤로 차 붙어갖고 나 먼저 죽었다.
아, 이게 능선 싸움.
비오 피자마자 뒤로 차가 오더라고.
이게 동자형이 그거 좀 너무 안 붙어주는 그 판. 우리가 너무 안 붙어줬던 그 판.
아니 아니 이거 너무 붙어줬던 것 같은데? 너무 앞에만 봤어 우리가.
네.
버싱
저, 그래서 저 이때 당시에 저는 혼자 이게 앞에만 체크했던 거거든요. 올라가나 안 올라. 여기서 각이 나와가지고.
이게
네,
우리 총소리 낸, 낸, 낸 시작 시작부터 뭐야는 잘 보고 있네 뒷라인.
나 혼자 뒤에 있긴 했어.
이렇게 뒷라인을 계속 봐줘야 돼. 그때부터는 총소리 내고 나서는 이 총소 자, 소리 잠깐만 보고 오는 건가? 이쪽으로 붙었구나. 민영이 좀 너무 뒤에 있긴 했다.
음, 이건 모르겠네. 그 전에 밀었어야 되나? 그때 쏘고 있었을 때 밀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.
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밑에서 얘를 봤거든요.
음.
그래서 제가 그거 한번 나왔어요. 한번 눕힐 수 있는데 눕혀요 말아요 했는데 그 말 끝나자마자 얘가 바로 차 타가지고 제가 바로 샷 넣은 거거든요.
정수가 너무 각을 안 보네, 얘도. 위에 사람 있는데 그냥 쏘기만 하네.
이게 또 위에는 저는 두 마리밖에 못 봐가지고 둘만 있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뒷차가 후발대인 줄 알고. 근데 눕자마자 앞차가 세우길래 앞에 보는데 뒤에서 저를 죽인 거죠.